네, 특징적으로 현대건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대형주도 뭔가 이제 의미 있는 이슈가 나오면 좀 급등을 보여주기는 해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이제 중소형주가 상대적으로 강한 시장은 조금 더 이어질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 대형주도 이슈가 나온 종목은 좀 활발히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매매 종목을 설정하실 때 굳이 시가총액에 기반을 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십만 원짜리 한 주보다 어, 만 원짜리 이제 열 주 사는 거, 그리고 천 원짜리 백 주 사는 걸 더 좋아하시는데, 사실 똑같이 십만 원치 사는 거면 뭐 이십 퍼센트 올라가면 이십 퍼센트 수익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기업의 규모나 아니면은 그 주가의 단가 이런 거는 크게 이제 여-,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모멘텀이 있는지 뭐 이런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현대건설이 상승한 이유부터 한번 볼게요. 어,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주택 재개발 사업의 시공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시공사로 선정이 됐죠. 그죠? 선정. 어, 서울 한남동입니다. 그래서 한남 삼 재정비 촉진구역, 네, 한남 삼 구역이고요. 어, 주택 재개발 사업의 시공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 주택 재개발 사업의 시공자로 선정됐다는 것 자체는 엄청 특이한 이슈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은 당연히 시공사를 선정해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럼 뭐 어떤 건설사든, 어, 시공사로 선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주목했던 거는 규모예요. 규모. 지금 예상 공사비가 일조 칠천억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면서 뭐 기업이 투자를 했다, 조단위 투자를 했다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실제로 일조 칠천억은 정말 엄청나게 큰 금액이죠. 중소형주 네다섯 개 정도는 통째로 살 수 있는 금액, 웬만한 대기업 하나도 통째로 인수할 수 있는 금액이 일조 칠천억이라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이 규모 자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일단 호재로서 작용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작년 매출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또 최근에 정부의 움직임을 보면 그 부동산 규제책을 계속 쓰고 있어요. 계속 쓰고 있는 정도가 아니죠. 계속 강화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강화 중인 상황에서 투자 심리를 개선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어때요? 충분히 작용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보실 때 건설주의 분위기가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건설주의 분위기가 이제 별로 좋지가 않았었던 그런 상황에서 건설주의 투자 심리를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됐다라고도 볼 수 있고, 또 국제 유가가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해외 플랜트 수주에 대한 개선 기대감도 같이 이제 반영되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부동산 규제에 따른 부담은 있지만 최근에 그 용산 정비창 개발이라든지 주요 수도권 재개발 공사나 이런 것들은 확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약간 건설주의 양날일 수도 있는데, 정부가 주택을 규제하는 것은 건설주의 일단 악재인 건 맞아요. 근데 경기를 단기간에 살리는데 그 에스오씨 투자만큼 좋은 것도 없거든요. 음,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에스오씨 투자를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용산 정비창이라든지 뭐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앞으로 많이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건설주에는 또 기회 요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같은 정권이 이제 시행하는 정책도 같은 건설 정책도 이렇게 약간 양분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주는 피해라든지 수혜 요인을 다각도로 분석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공부를 하신다면요. 다만 이제 지금 주가 측면에서는 그 고점에 대한 부담은 있죠. 오늘 이제 급등했었던 최고점이 사만 이천 원 정도인데 이 사만 이천 원은 어때요? 기술적으로 저항입니다. 그죠? 네. 어, 제 강의 기술적, 기술, 기술적인 이제 그 지지선과 저항선의 이해 활용을 보시면 여기가 정확하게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대형주기 때문에 급등했을 때 가격 부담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죠. 두 번째로 현대건설은 이제 남북 경협주로 속해 있습니다. 그죠? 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남북경제 그 경협주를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아요. 어, 미국 정권에 대한 그 대선, 미국의 연말 대선이 있기 전까지 북한과의 뭔가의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둘 수 있을까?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어, 건설주를 만약에 본다고 해도 굳이 이제 현대건설을 볼 필요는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종합하면 이렇죠. 그래서 현대건설은 어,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좀 눌렸고 기술적으로도 조정 후에 뭐 재반등이나 시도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수에 대한 매력은 현재 위치는 좀 떨어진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다른 건설사들은 앞서 말씀드린 정부의 부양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수혜를 꾸준하게 받아나갈 수 있다라고도 보기 때문에 건설주 중에서 이제 해외 수주라든지 아니면은 국내 재개발 수주라든지 이런 부분이 개선되는 기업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럴 때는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로 생각됩니다.